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이십구 분 불끈봉 핫이슈입니다. 먼저 추천 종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천 종목은 남선알미늄, 이낙연 관련주죠. 어제부터 계속해가지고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투자 주의 걸려서 약간 눌림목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저점 육천삼백칠십 원을 지나서 다시 상승 중에 있는데 지금 이제 타점에 온 것 같습니다. 슬슬 매수 준비하시고요. 이에서 삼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선 알루미늄이, 알루미늄이 이낙연 전 총리가 종로에서 황교안하고 전 총리와 또 이렇게 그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남선 알루미늄은 알루미늄 비롯한 비철금속 제조 판매하는 회사인데 에스엠그룹 삼환기업 전 대표가 이계원 씨, 이 전 총리의 친동생이라는 이유 때문에 이 전 총리 이낙연 테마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 타점이 와 있습니다. 조금씩 매수해 주셔가지고요. 조금, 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육천육백 원 요 언저리에서, 어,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트 보시면은 좋은 흐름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매매 종목은 지금 화일약품으로 대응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화일약품 조금 상승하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일봉상의 흐름은, 어, 뭐 크게 이렇게 그 거래가 터진 일봉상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켜줄 수 있다고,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화일약품 같은 경우에 조금 그 테마가 안 좋은 소식도, 어, 조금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 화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클로로킨, 어, 또 구충제 관련해 가지고 어제까지 구충제에 관련된 치료제로, 코로나 치료제로 다 부각이 돼 있다가 오늘 구충제 관련주들이 전부 지금, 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조금, 어, 여러분들이 홀딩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요, 지금 물타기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물타기 이런 그 좋은 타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일약품 이렇게 해보시고요. 엔에이치 한국사이버결제 조금 홀딩해서 가져가신 분들은 오늘 아침에, 어, 동시에 시가 동시에 매수, 매도하시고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밴드 잠깐 보고 공부 좀 할게요. 불끈봉 밴드인데 아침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화일약품을 어제 종가매매 종목 일 유형으로 이미 수익 내고 나왔고요. 예, 화일약품을 이 유형으로 살짝 또 수익을 내고 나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홀딩했던 엔에이치 한국사이버결제도 역시 수익 내고 나왔고요. 시초가 단타매매 남선알미늄 앞에서 살짝 수익 내고 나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제부터 불끈봉 핫이슈로 남선알미늄은 시작입니다. 구충제 관련주로 화일약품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구충제 관련주들이 어제까지 폭등을 했는데 오늘 굉장히 깊은, 어, 지금 눌림목에 나와 있습니다. 자, 화일약품과 명문제약, 진바이오텍, 뭐 알리코제약 같은 이런 구충제 관련주들 오늘 전체적으로 다 눌림목 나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톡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남선알미늄을 시초가로 말씀드렸는데요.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고요. 보시는 것 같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이 점 육 퍼센트, 남선알미늄 이 퍼센트, 또 종가매매 놓쳤는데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까지 이렇게, 어, 수익 내고 나왔고요. 화일약품은 살짝 위에 높게 올라올 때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남선알미늄 아, 육천육백 원을 지나가지고 육천오백육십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매수 잡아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검은 라인이 육천오백삼십 원 정도 되는데 육천오백삼십 원, 육천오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녁에 불끈봉 단타 공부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